예, 안녕하세요. 매일 말씀 묵상. 오늘도 6월 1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알 수 있기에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며 살아갑니다. 오늘 신명기 9장, 시편 92, 93편, 이사야서 37장, 그리고 요한계시록 7장의 말씀. 역시 우리들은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베푸신, 또 하나님의 행하신, 하나님이 얼마나 큰지를, 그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하나님의 영광을 알 수 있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오늘도 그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축복을 우리가 얻어 살아간다는 것이죠. 첫 번째 시편 92편, 93편 역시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지존자여, 시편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으니 주의 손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이다. 참, 이것이 하나님을 아는 자, 하나님이 행하신 일, 하나님의 영광을 알 수 있는 자가 누릴 수 있는 복입니다. 이 세상에서 내가 행한 일로, 내가 만든 일로, 내가 이루어 놓은 일로, 내가 가진 것으로 기쁨을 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신 일로 내가 기쁨을 삼는다. 눈 감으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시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놀라우신 그 일들, 또 특별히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셔서 그가 나 대신 십자가에 죽으신, 그리고 부활하신, 성경에 기록되어진 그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묵상하고 헤아릴 때 내 영혼이 만족되어지며 내 마음에 샘솟는 기쁨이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주의 행하신 일로 기쁨을 삼고 주의 손이 행하신 일로 내가 예배하고 경배하며 하나님이 이런 일을 행하셨다, 내가 이런 하나님을 기뻐한다라고 찬양하고 고백하는 그 삶이 정말로 축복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37장, 이제 하나님께서 앗수르 왕의 그 침략에 대하여서 히스기야 왕에게 나의 열심 보십시오. 남은 자가 예루살렘에서 나오며 피하는 자가 시온산에서 나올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이다. 하나님의 그 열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하나님이 누구인지 하나님의 그 성품을, 그 능력을, 그 이름을, 그 영광을 드러내시고자 하나님의 그 열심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겠다. 히스기야에게 나를 신뢰하라. 병거를 의지하지 말고 마병을 가진, 기마를 가진 그 이집 애굽 백성들을 의지하지 말고 나를 의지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십니다. 그 구원의 손길을 베풀어 주신다라는 거죠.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서 18만 5천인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본즉 시체뿐이라. 수많은 군대를 여호와의 사자가 물리쳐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히스기야 왕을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 왜? 무엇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이뻐서 그들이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 스스로 하나님의 구원을, 하나님의 능력을 이 세상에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위하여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 이 일들을 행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나에게도 하나님께서 그 구원의 손길을 보여주시는데 왜? 무엇 때문에? 하나님의, 내가 만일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을 위하여 오직 하나님만을 바란다라면 그 구원의 능력의 하나님의 손길은 우리 삶에서도 분명하게 경험되어지리라 믿습니다. 요한계시록 7장의 말씀입니다. 이제 인치심을 받은 14만 4천 명 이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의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바로 이거죠.
이것이 세상에 종말이 오는 이유, 그리고 하나님께서 새롭게 만드실 분명한 목적이 이것에 있다는 겁니다. 찬송과 영광과 지혜, 감사, 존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하며 하나님을 경배하는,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 어린 양을 통하여 구원해 주신, 그래서 그 어린 양께 그 모든 영광이 가는 것이고, 하나님께 모든 피조물들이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일들이 이후에 천국에서 일어날 것이며, 또한 그 천국을 오늘 이 땅에서도 우리들은 맛보면서 함께 모여 그 하나님의 이름을 즐거워하며 경배하며 누릴 수 있는, 맛볼 수 있는 그 축복이 오늘 우리들에게 있다라는 거죠. 신명기 9장의 말씀입니다. 말씀, 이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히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그들의 어떤 완악함, 그들이 잘못 행한 것들 목이 곧은 백성이라고 말하고, 중간 부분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십계명을 계명을 받을 때 그 시내산의 밑에 있던 그 백성들이 우상을 만들어 우상을 섬겼던 그런 어떠한 불순종하는 그런 것을 말하고, 분명하게 그들이 경고하는 것, 모세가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오늘 너를 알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 나아가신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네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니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그들을 속히 멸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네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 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는 이유는 그들을 선택하셔서, 뭐 그들이 이뻐서, 그들이 잘나서, 그들의 어떤 뛰어남이 있어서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악을 물리치시고 의를, 하나님의 영광을 세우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죠. 이 세상에 모든 죄들을 물리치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들은 다 물리쳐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이 땅에 세우시겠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신 것이고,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조차 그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 죄 가운데 살아간다면 그 이스라엘 백성도 하나님께서 쓸어버리시는, 심판하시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들은 역사적으로 성경 말씀을 통하여 분명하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나도 내가 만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나의 만족을 위하여, 나의 기쁨을 위하여 죄 가운데 살아가면서도 그 이름을 부른다면 헛된 것이죠. 열매가 없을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목적대로 하나님의 거룩함을 위하여 온전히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살아간다. 그렇다면 그 삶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뜻이 우리 삶에도 분명히 보여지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삶에서 분명히 우리들이 얻은 축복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이 있다라는 거죠. 누가 예배하고 누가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까? 그것은 오직 하나님을 아는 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손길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아는 자, 하나님의 행하신 일이 어떠한 것인지를 볼 수 있는 자, 깨달은 자가 하나님을 예배하며 찬양할 수 있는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없어도 내가 오늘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다면 그 삶이 정말로 복된 삶입니다. 예배할 수 있게, 찬양할 수 있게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게 하시고 말씀을 통하여 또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깨닫게 하시어서 정말로 마음의 기쁨을 갖고 마음껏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예배하며 경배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부디 말씀들을 통하여 그 하나님을 더욱더 잘 알아, 하나님 행하신 일들을 깨달아 함께 예배하고 찬양하며 살아가는 축복이 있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